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북한의 탄도미사일 8발 발사 관련돼서 우리 한국의 안보 문제 관련돼서요. 지금 소개해 올까 합니다. 제목은 한국은 NPT 탈퇴와 단독 핵무장이 시급하다. 그래서 왜 그럼 단독 핵무장을 해야 되느냐 하면은 이유는 없어요. 그 이유는 핵에는 핵 이거다. 이유 없다. 그래서 원래 NPT에도 여건이 되면 탈퇴할 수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지금 러시아, 중국 핵보유국이고 북한도 핵보유국. 그래서 우리는 다른 나라 신경 쓸 거 없어요. 이런 핵 위협 아래에 있기 때문에 단독 핵무장이 시급하다. 그래서 우리 단독 핵무장과 관련돼서는 미국이 문제예요. 빨리 한국을 핵무장을 시켜야 되는데 질질 끌고 있다. 그래서 더 이상 미국이 한국을 이렇게 되지도 않을 한반도 비핵화 있잖아요. 지금 10년이 넘도 안 되잖아요. 예. 되지도 않은 거 갖고 자꾸 질질 끈다. 이게 한국 국민을 갖다 농락하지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. 북한 핵 문제 되지도 않은 거 갖고 자꾸 그냥 육자회담이니 뭐니 뭐, 트럼프 대통령 때 회담에 좀 아무 성과 없었잖아요. 그죠? 어느 전문가 그러더라고요. 21세기 최대의 쇼. 싱가포르 회담 말이에요. 그리고 한반도 비핵화라는 게 시간만 끌고 결과적으로는 한국 비핵화예요. 결과는 그렇더라고요. 북한 핵은 요지부동인데 한반도 비핵화 해가지고 우리나라만 핵무장 못하게 이렇게 질질 끄는 게 미국 아닌가. 미국이 너무한 것 같아요. 이 정도 되면 빨리 한국을 지원을 해야죠. 우리나라 여러모로 어려운 여건이 있잖아요. 예, 핵무장 지원을 해야 된다. 미국이 더 이상 한국을 이렇게 질질 끌 것이 아니라 지금 10년이 넘도록 안 되는데 자꾸 한반도 비핵화 헛구호죠, 그거. 한반도 비핵화만 계속 노래하면서 우리 핵무장을 못하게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의심이 가요. 답은 간단하거든요. NPT 빨리 탈퇴시키고 단독 핵무장이면 안보 문제는 상당히 해소되는 거 아니겠어요? 왜냐하면 보복수단이 있기 때문에요.
그리고 더 이상 좀 늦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한국의 핵무장을 빨리 이루어져야 되는데, 만약 한미 동맹이잖아요. 지금 한미 동맹이 잘 유지되려면 미국도 한국에 지원을 해야 되거든요. 예, 딴 것보다 빨리 단독 핵무장을 지원을 해야 된다. 핵에는 핵이고, 북한에서 저렇게 탄도미사일 이렇게 쏘고 그러는데, 예? 우리가 언제까지 뭐 이렇게 뭐 핵우산 뭐 그거는 어렵고요. 핵우산을 하려면 일단 한국 핵무장부터 시키고 그 다음에 뭐 추가로 무슨 핵우산을 하든지 말든지, 일단은 핵에는 핵, 북한이 핵이 있으니까 남한테 핵이 있어야 되는 거고, 북한이 핵무기 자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남한도 그 단독 핵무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이거와 관련돼서 우리나라 그 정치인들이 너무 좀 소극적이 아닌가. 그리고 통일 문제 뭐 이런 거 우려감도 있긴 한데, 그건 뭐 어차피 이건 별개라고 봐요. 통일 문제와 뭐 이런 거는. 왜냐면 안보가 우선 돼야 뭐 통일이 뭐 되고 뭐 그런 거고, 또 뭐 너무 이렇게 지나치게 통일되면 좋겠지만은, 이 독일도 사실은 통일국가는 완전한 통일국가는 아니죠. 예, 오스트리아하고 독일도 같은 민족이에요. 그렇지만 나로는 딴 살림 차리고 있는 거고, 예? 그런 경우 많죠. 뭐 아랍도 그렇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평화적 통일 그건 좋지만은 지금 당장 그 우리가 안보 리스크 있고, 또 지금 우크라이나도 보면 말이에요. 그 핵이 있었다가 핵을 반납하고 나니까 저렇게 침략을 받잖아요. 그죠? 예. 그리고 핵은 주권 문제이기 때문에 그 러시아와 중국도 북한을 어떻게 못 하거든요. 왜냐면 북한은 주권 국가예요. 우리가 인정하는 게 아니라 유엔이 인정했단 말이에요. 유엔이. 북한은 유엔의 회원국이죠. 주권 국가예요. 그리고 북한이 핵 보유한 것도 절차 저기 했다. 그 뭐죠? NPT 탈퇴하고 핵무장한 거 아니겠어요? 그러니까 우리도 NPT 탈퇴하고 핵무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런저런 그 핑계나 이런 거는 안 됐으면 좋겠고, 우리나라 정치인들이요, 하루빨리 단독 핵무장이 지금 시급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이제 어떤 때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미국이 원망스러운 경우도 있더라고요. 왜냐하면 10년이 넘도록 안 되는데 자꾸 우리나라 지금 뭐 한반도 비핵화 노래만 자꾸 하고, 그전엔 뭐예요? 육자회담이 뭐 갖고 노는 거예요. 한국을 갖고 논다. 중국도 한국을 갖고 놀고, 미국도 한국을 갖고 놀고, 북한도 한국을 갖고 놀고, 뭐 한반도 비핵화 육자회담이니 뭐 10년 넘도록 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. 우리나라는 계속 북한 위협하에 놓여 있고, 그러면 빨리 그 단독 핵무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 미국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거는 빨리 핵무장을 시켜야 돼, 한국을. 그 자기네 그 생각만 하고 꼼수 부리려고 자꾸 그렇다. 핵독점을 하고 싶으면 그 지금 핵이 독과점 상태에 있는데요. 한국은 지금 북한이 지금 핵무장 상태인데 북한 비핵화도 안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그라도 안 되고 있기 때문에 핵무장이 되는 게 맞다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이 시간에는 그 NPT 탈퇴와 그 한국은 NPT 탈퇴와 단독 핵무장이 시급하다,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